에이, 안 만난다. 저거 너무 멀다. 차 소리. 미라도, 미라도.
하나 기절.
에스더블유.
야, 개피였나 보다. 저 못 살리겠다. 하나 뚜벅이네요, 여기. 이쪽에 뚜벅이 이 번 핑 쪽.
너무 멀다. 멀어.
같이 쏘면 잡겠는데? 두 대 맞았어, 쟤.
어, 두 대 맞았어.
예, 그리고 자기장 잠겨가지고 쟤 잡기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쟤 무조건 달려야 돼, 쟤.
S, S 방, S 방향.
S방향 이 번 핑 쪽. 어, 온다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